어, 여러분은 혹시 아이언맨이라는 영화를 알고 계십니까? 알고 계시는 분들은 많으시겠지만 또 그 장면을 보신 분들은 더 적으실 것이고 또 그 영화를 아주 세심, 세밀하게 기억하는 분은 더 적으실 것입니다. 저같이 그 종류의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들을 제외한다면 그냥 한번 봐도 아 그냥 재밌구나라고 넘어가시죠, 보통. 어, 이 영화를 이제 대, 제가 대충 설명을 드리자면 한 이 사회적으로 인기가 별로 없는 예, 군수업체의 대단한 천재이자 부호, 돈이 굉장히 많지만 자기 멋대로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살아가는 한 사람이 어떤 특정한 어려운 일을 겪으면서 자기 손으로 이 쇠 갑옷, 로봇 쇠 갑옷을 만들게 되고 그것으로 자신의 정체를 감춘 채 어떤 이 위기를 헤쳐나가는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주인공인 토니 스타크이지요. 이 토니 스타크는 이제 그런 과정을 거쳐서 이 위기를 극복하고 이 어떤 큰 이슈를 넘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일이 너무 이 적나라하게 드러난 탓에 사람들이 이 아이언맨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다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언맨 이제 다 가려져 있기 때문에 누군지 모르죠. 예, 그래서 도대체 그 사람이 누구냐라는 이 세간의 관심이 집중이 됩니다. 이제 이 장면이 사실은 이 일 편 영화의 맨 마지막 장면인데요. 그래서 이제 그 토니 스타크를 중심으로 한 관계자들은 이 정체를 감춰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여러 가지 알리바이, 뭐 증거들, 그러니까 이 주인공이 그냥 어떤 사람이다라는 증거를 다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기자들을 불러서 기자회견을 하죠. 그런데 이 주인공이 이제 나가서 기-, 기자들의 질문에 대답을 해야 되는데 낌새가 좀 이상한 거죠. 예, 그래서 이 준비된 걸 가지고 이제 그대로 읽으면 되는데 뭔가 앞에 나가서 막 횡설수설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갑자기 뭔가 결심한 듯 담담하게 좌중을 보더니 한마디를 합니다. I am Iron Man. <laughs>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자기가 아이언맨이라는 사실을 이렇게 온 대중들에게 다 드러냅니다. 어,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가 갑자기 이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사실 안에 디테일한 내용은 많이 다르긴 한데요. 그 장면 자체는 어, 이 예수님의 오늘 함께 보는 모습과 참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영화가 성경을 못 오마주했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 그동안 어떻게든 자신의 진정한 정체성을 드러내지 않으시던 예수님께서는 가장 적절하지 않아 보이는 때에, 가장 드러내지 않으셔야 하는 때에 진실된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십니다. 보통 이 아이언맨 일 편의 그 마지막 장면이 그 이후에 너무나 이 장대하게 펼쳐진 마블 유니버스라고 하는 그 이 세계관의 시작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쩌면 이 예수님의 선언, 내가 그니라 라는 그 선언에서부터 이후에 장대한 구원의 서사시가 절정으로 치닫게 됩니다. 매우 극적인 장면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매우 비극적인 장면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 내가 그니라는 이 자백과도 같은 말씀이 계기가 되어서 십자가의 길, 수치와 고통과 죽음의 길을 이제 가게 되시기 때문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때 이런 상황에서 이런 모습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계실까요? 단호하고 분명하게 십자가의 길에 첫 걸음을 내디디시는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는 과연 무엇을 배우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기도 가운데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함께 예수님의 재판 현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겟세마네 동산에서부터 이어집니다. 기도하시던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포박되시고 끌려오십니다. 그리고 대단히 신속하게, 아주 스피디하게 이 재판이 이루어집니다. 밖에서는 제자들의 배반, 도망, 이탈, 부인 이런 모습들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홀로이 외롭게 재판의 자리에 계십니다. 사실 이 재판은 그 자체로 불법적인 요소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대로 인용되기에는 무리가 있는 재판이었습니다. 인용될 수도 없고 돼서도 안 되는 재판이었던 것이죠. 보통 이 당시에는 안식일 전날 저녁이나 명절 동안은 재판을 열 수 없도록 되어 있었고, 또 사형 사건은 밤에 재판할 수 없었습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죠. 사형 선고를 위해서는 두 번의 신문 과정이 있어야 하고, 증인들의 상충되는 증언과 증거, 만약에 그 증인이나 증거들이 있는데 그들이 서로 상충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그것을 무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정해진 재판정에서 열려야 하고요. 지금 이 재판이 열리고 있는 대제사장의 집은 그 재판이 열려야 하는 재판정이 아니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런 재판을 가리켜서 사법살인이라고 부릅니다. 사형이라는 결론, 어떤 특정한 결론을 정해놓고 과정도 졸속, 증거도 졸속, 내용도 졸속이지만 어찌됐든 빠르게 그 결론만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래서 합법적으로 이 법에, 이 법을 이용해서 사람을 처단하는 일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밤중에 아주 급하게 잡았기 때문에 어떻게든 빠르게 사형을 구형하고 빌라도의 법정에 세우고자 합니다. 오십오 절을 보시면 이들은 증거를 찾지 못했습니다. 오십육 절부터 오십구 절을 보시면 거짓 증언을 하는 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의 증언조차도 서로 일치하지 않습니다. 대제사장이 특히 사형 판결이 걸린 재판에 대해서는 직접 개입할 수 없도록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급한 마음에 중간에 대제사장이 직접 개입을 합니다. 그만큼 어느 하나 제대로 된 재판이 아니었던 것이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 재판 과정을 살펴보면 이 재판의 불법의 심각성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준비된 거짓 증언, 지금 이 거짓 증거자들을 내세웠는데 이 거짓 증언은 성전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서 어디에도 직접 성전을 헐리라고 말씀하신 바가 없습니다. 이 고-, 우리가 흔히 공관복음이라고 하는 이 복음서에는 그 비슷한 뉘앙스의 이야기가 나오지요. 마가복음에서는 이 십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사실 이 종교 지도자들이 듣는다면 대단히 불쾌하고 성전을 모독하는 말이라고 얼핏 받아들일 수도 있는 뉘앙스이기는 합니다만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직접 헐 것이다, 이 거짓 증언자들이 말하는 대로 그대로는 아닌 거죠. 그나마 가장 가까운 내용을 꼽으라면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인데요. 이렇게 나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나마 지금 비슷한 말씀인 거지요. 그런데 그마저도 다릅니다. 이 지금 거짓 증언자들이 말하기로는 이 <coughs> 거짓 증언, 증언자들이 말하기로는 예수님께서 자신이 직접 성전을 헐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했다고 이야기하는데, 요한복음 맥락에서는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주어가 예수님이 아니지요. 또한 그 말씀을 하실 때에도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미 말씀하신 성전의 의미가 자기 육체를 가리키는 것이라고 부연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요한복음에서 하신 말씀의 그 원어, 단어를 살펴보자면은 이 일으킨다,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라고 할 때 그 일으킨다는 동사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의 몸에 관련된 뉘앙스를 가진 동사입니다. 그런데 거짓 증언을 하는 자들은 예수님 본인이 성전을 헐라고 했다면서 주어를 바꾸고 다시 이 다시 짓는다라고 할 때의 그 동사 역시도 예수님의 그 문맥을 전혀 무시한 채 건물을 짓는다고 할 때에 그 동사를 사용하여서 거짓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예수님의 발언이 스스로 성전을 헐겠다는 말씀이었다면 유대 사회에서 사면받기가 어려운 중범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들은 교묘하게 왜곡하고 뒤틀어서 진실에 거짓을 한 스푼 섞어서 그럴듯한 거짓을 만들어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만들어낸 거짓조차도 서로 일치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증언으로 내세우기에는 대단히 궁색한 것이었습니다. 특히나 이웃을 거짓 증언하지 말라는 십계명의 구계명을 정면으로 어기는 일이었고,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라는 그 아모스 말씀, 하나님의 말씀과도 정면으로 배치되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심지어 이 대제사장은 이들이 궁색하자 자신이 직접 개입을 해서 예수님께 답변을 재촉하다가 급기야 예수님께 대단히 직설적인 추궁을 합니다. 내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여기에서 이 찬송받을 이가 돌려 말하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보면 정말 직접적으로 묻고 있는 거죠. 네가 여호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사실 이 질문이 놀라운 이유는 그 질문 자체가 매우 정확한 아주 사실이기도 하거니와 이 질문이 마가복음의 문맥과 정면으로 배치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은 일 장 일 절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시작을 했음에도 그 외에 사람의 입으로 예수님의 정체를 노출하기를 굉장히 꺼립니다. 자신을 알아본 귀신들을 잠잠하게 하시죠. 베드로가 고백한 후에 제자들을 잠잠케 하십니다. 그만큼 자신의 메시아적 신원을 드러내는 일에 극도로 말을 삼가고 계십니다.
오직 세례를 받으시는 자리에서 울렸던 소리를 통하여서 변화산 사건 때 하나님 아버지에 의하여서 그 사실이 인정되었을 뿐입니다. 그것은 마가복음을 읽는 독자들이 확인할 수 있는 일이지 그것을 인구에 회자시키지는 않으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 사실을 인정했을 시에 바로 사형이 선고될 수 있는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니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심을 통해서, 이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심을 통해서, 악한 농부의 비유를 드시면서 예수님께서는 그 자신의 정체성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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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드러내십니다. 마치 빌드업을 하고 있는 것처럼 이제 절정으로 치닫을 어떤 사건을 점점 준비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준비를 하셨지요. 그리고 마침내 이 재판의 때에 자신께서 실제로 메시아이시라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분명하게 인정하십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이때 이 자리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계시겠습니까? 답은 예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결론을 향하여서, 십자가의 그 길을 향하여서 사건들을 모두 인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메시아적 목적은 정치적이거나 군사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죄를 위한 대속물로 고난받고 죽으시는 것이 예수님의 목적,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광야에서의 시험은 바로 그 길을 막기 위한 수작이었지요. 공생애는 그 길을 향한 과정이었습니다. 겟세마네에서의 치열한 기도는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순종의 기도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자리에서, 그 재판의 자리에서 행해지고 있는 모든 불법을 감내하시고 자신을 온전하게 드러내십니다. 이 예수님의 승복은 마치 종교 지도자들의 승리처럼 보였습니다. 항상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어 라는 말이 있던가요? 마치 그 말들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악한 관리인에게 포도원 주인의 아들이 죽임을 당하리라는 말씀, 모퉁이 돌이 버려지리라는 말씀, 슬픈 예상대로 그대로 귀결되고 있는 듯합니다. 그러나 바로 그것이 승리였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일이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키시는 그 놀라운 일이 바로 이 예수님의 선포를 통하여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육십이 절 예수님께서는 내가 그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덧붙여 말씀하십니다. 우리 육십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십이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자, 이 말씀은 시편 백십 편 일 절과 다니엘 칠 장 십삼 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두 말씀을 함께 합쳐서 인용하고 계십니다. 장차 메시아가 오시는 그때에 있을 일들에 대한 예고이죠. 앞서 예수님께서는 잠잠히 침묵하셨습니다. 그것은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을 이루기 위하심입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이 말씀을 재판의 자리에서, 그 현장에서 직접 보이심으로 스스로 고난받는 종, 이사야가 노래하고 있는 그 고난받는 종이라는 사실을 나타내셨습니다. 이후 십자가를 지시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에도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말씀을 이루시는 일에 특별히 집중하십니다. 왜이겠습니까? 구원을 이루시리라는 그 목적과 더불어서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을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구약의 역사 가운데 예고된 분이 바로 자신이심을 확증하고 계심으로 이제는 장차에 대한 말씀, 성경에 나타나는 모든 말씀이 진리이다, 참이라는 사실을 그 사실로 우리로 믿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약의 역사 가운데 예고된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이 말씀을 이루심으로 확인함으로 이제는 장차 성경에서 예고되는 그 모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는 사실 또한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을 따라서 소망할 수 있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칠 절에서 이 말씀이 다시 한번 예고되는데요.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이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사실, 예수님께서 궁극적으로 오르시며 예수님께서 심판하시고 구원하시러 영광 중에 오신다는 사실, 그 사실을 우리로 믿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복되다 하셨습니다. 보지 않고 믿도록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최선을 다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요. 이 대목에서 구원을 향한 예수님의 진심을 봅니다. 순종하심으로 자신을 십자가로 이끄셨을 뿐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구원의 은혜에 참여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진심, 예수님의 그 진심 어린 사랑, 우리의 모든 것, 우리를 위해서 그 모든 것을 던져 사랑하시는 무한하신 사랑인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이 말씀을 따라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는 얼마나 이 예수님의 진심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저는 이 성탄의 때에, 지금 우리가 성탄을 한 주 앞두고 있는 시점인데 이때에 십자가로 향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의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의 말씀을 성탄의 때에 나누는 것이 아주 깊은 의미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성탄은 임마누엘의 은혜이지요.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환영하고 기뻐하는 날입니다. 임마누엘의 은혜는 이제 십자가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거쳐서 우리에게 마라나타, 우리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기대와 소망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의 진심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의 공로로 인하여서, 예수님의 그 모든 것을 이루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임마누엘에서 십자가로, 십자가에서 마라나타로 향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바랄 수 있는 이유, 그렇게 바라야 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모든 말씀의 기대를 이루시고 우리에게 믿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탄생에서 죽으심, 부활, 재림까지를 한 문맥으로 보게 하십니다. 다시 오시는 그때에 모든 악과 속임수, 거짓 증거와 억압은 밝히 드러나고 모든 사람이 인자가 하늘 구름을 타고 심판하러 온 것을 볼 것입니다.
모든 무릎이 꿇고 모든 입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 절과 십일 절이 말하는 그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서 사도 베드로가 우리에게 권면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어떤 사람이 예, 나오지요? 아, 죄송합니다. 예, 베드로후서 삼 장 예, 시작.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어, 지금 또 찍고 있나요? <laughs> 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하나님의 날을 사모하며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는 삶을 이 땅 가운데에서 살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향한, 십자가를 향한 예수님의 진심에 반응하는 복된 백성의 삶의 모습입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침묵과 인정으로 순종하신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깊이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니라 라는 인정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시고 믿음의 길을 열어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이 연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을 소망하는 그런 복된 하나님의 삶을 우리 모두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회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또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여러모로 참 분주한 시기입니다. 여러 일정들과 사건들이 있고 그 사이에 불법과 상식에 어긋난 일들이 있고 또 그 일을 놓고 갈등과 분쟁을 하는 여러 이 모습들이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 여러 어려운 상황들이 있고 또 우리 직장에서의 어려운 사정들이 있습니다. 가정에서의 불화, 직장에서의 개인적인 또 관계에서의 어려움, 또 그 가운데 우리 내면을 억누르는 그 상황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혼란스러운 우리의 마음이 다시 예수님 안에서 바르게 정돈되고 임마누엘의 은혜가 십자가를 거쳐 마라나타의 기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